안녕하세요. 부동산의 유익한 정보를 전하는 휴먼TV입니다. 오늘은 용인 영덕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신광교 클라우드시티를 미리 살펴볼 수 있는 모듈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시티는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784번지 일대를 개발하는 우리나라 최대의 지식산업센터입니다. 8천여 평의 대지면적에 연면적 10만 4천여 평의 대규모 개발 사업입니다. 삼성전자본사와 광교신도시를 배후로 가지고 있는 랜드마크 오피스 빌딩입니다. 건축은 지하 6층 지상 33층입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한개호실입니다. 즉 한 모듈이라고 여기서는 지칭합니다. 모듈별 대략적으로 전용 15평 내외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한 개 모듈을 모델화한 것입니다. 비록 한 개 모듈 전용 15평 정도이지만 작은 CEO실, 회의실, 업무 공간, 전시공간 형태로 구성을 할 수 있으며 전 직원 3명에서 5명 정도의 소규모 회사 정도의 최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작다고 느껴지면은 2개에서 3개 모듈을 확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신광교 클라우드시티는 압도적 스케일로 축구장 면적 48배 규모로 약 35만 제곱미터 연면적에 대한민국 상위 1% 복합 비즈니스 센터로 신광교를 대표하는 자리, 광교 완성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대규모 비즈니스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셔서 클라우드만의 프리미엄을 보시기 바랍니다. 방문 시 예약 필수입니다. 전화 주시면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휴먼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